반짝이는 어둠의 시간 속에서 이 몸 강림!
리젤로테님! 근데 그 소문 있잖아. 사실일까?
어?
리젤로테님 있잖아. 사실 저거 다 컨셉이라는데?
어? 그게 무슨 말이야?
원래는 그렇게 위험 있는 성격도 아니고 등장할 때 남다른 것도 멋지게 보이고 싶어서 일부러 연출하는 거래. 어? 악마형은 원래 그런 거 아니었어? 어, 왜 주변에 꽃도 그거 다 심는 거라던데? 심지어 리젤로테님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컵라면이래. 엥? 그럴 리가. 컵라면에 데친 숙주나물을 넣어 먹는 취미가 있다나.
구원자, 저거... 리젤로테는 컵라면에 데친 숙주나물이 아니라 마물의 시체를 말아먹어.
어?
결국 다 허세였다는 거구나.
치, 다른 정령들이 무서워하는 게 악마형으로서는 기분이 좋은가 보지?
그래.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. 결국엔 다 티가 나기 마련이겠지. 왜 딱 지금 시점에 들킨 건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.
그랬군요. 무척 의외네요.
어? 네가 흑백합 연출에 대해 메피에게 상담했을 때 나에 대한 얘기를 했다고? 그 외에도 내 얘기를 다른 정령들에게 한 적이 있다고? 그랬군. 입단속하는 것도 깜빡 잊었다고. 너희는 내 비밀을 지켜주겠다고 했으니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게 되겠네.
나는 어디다 말한 적 없어. 나는 빼.
<laughs> 괜찮아. 사실 난 너희를 만난 날 이미 은퇴하겠다고 했었잖아. 어쩌면 이게 좋은 기회일지도 몰라. 이제 이런 짓도 그만둬야지. 그동안 너무 피곤하게 살았던 것 같아. 솔직히 말하면 좀 더 멋진 모습으로 은퇴하고 싶었지만 이제 괜찮아. 나는 만족해. 그동안 함께해줘서 고마워. 그렇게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어. 구원자, 너는 최선을 다했어.
솔직히 난 리젤로테가 왜 그렇게까지 컨셉을 지키려고 하는지 잘 이해 못했어. 하지만 이 모습을 좀 더 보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해.
그렇게 쩔쩔매지 않아도 돼. 마음 쓸 거 없어. 이 안대랑도 이제 작별이네. 고작 이 안대를 벗는 것뿐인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던 걸까? 그건 아마 나도 나름대로 애착이 깃들게 되어서. <laughs> 아니야, 그런 건 이제 생각하지 말자. 자, 그럼 이제 정말로 안녕. 모양 빠지는 결말이지만 어쩔 수 없지.